부추연 TV를 기다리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충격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빨갱이 천지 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갱이 천지입니다. 광화문이 빨갱이들의 점령당해서 복면한 난동꾼들이 경찰차를 때려부시고 쇠파이프로 경찰을 패고, 빨갱이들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다니는 중고등학교 교실이 빨갱이 교사들의 점령당했어요. 큰 문제입니다. 정부에도 빨갱이가 있어. 대학에도 빨갱이가 있어. 중고등학교에도 빨갱이가 있어. 언론에도 빨갱이가 있어. 국회에도 있어. 빨갱이 천지야. 좋은 말로 들을 것 같습니까? 대통령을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을 해. 이거 빨갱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법원에도 빨갱이, 대학에도 빨갱이, 중고등학교에도 빨갱이, 회사에도 빨갱이, 국회에도 빨갱이, 신문사에도 빨갱이, 방송국에도 빨갱이. 빨갱이 천지야. 큰일 났어. 빨갱이들 새끼 칩니다. 새끼 쳐. 프랑스, 러시아, 미국, IS 폭격 왜 합니까? 새끼 치면 안 되기 때문에 폭격하는 거예요. 씨를 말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새끼 치는 게 무서워요. 빨갱이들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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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치고 있어요. 이거 말로 해서 될 것 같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박정희 대통령 배지 없는 돈에 30만 원 주고 200개를 만들었습니다. 부추연에 오시면 선착순으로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누가 뭐라고 해도 달고 다닐 겁니다. 훌륭한 분이시기 때문에 달고 다닐 겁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잘하면 잘할수록 난도질이야. 이 빨갱이들이 수작이 이겁니다. 아주 뒤엎을 작정이야, 이놈들이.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소탕해야 됩니다. 오늘 시간에는 빨갱이 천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